안녕하세요. 청개구리 전문가 진사부입니다. 오늘은 우주항공 관련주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항공기, 헬리콥터라든지 대한민국 나로호죠. 인공위성 나로호입니다. 항공 쪽에서 가장 대표적인 미국의 업체이죠. 록히드 마틴입니다. 자, 주가 차트인데요. 자, 최근 일 년간 삼백구십 달러, 사백 달러 정도에서 올해 삼월 같은 경우에 삼백이십 달러까지 반락을 했다가 다시 최근 일 년 고점까지 다시 반등을 한 상황입니다. 자, 현재 전일 종가는요, 삼백팔십 달러 정도 기록을 했고요. 자, 시가총액은요, 십만 사천팔백 달러로 한화로 백십구조 원 정도를 시가총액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자, 우주항공주 관련해서 록히드 마틴의 주가 차트를 보셨고요. 일만 이천여 대의 소형 위성을 쌓아올린 가상의 모습을 시연한 모습입니다. 상당히 인공위성이 둘러싸여서 지구 전체가 하나의 시스템화되는 그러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스페이스X죠. 테슬라의 자, 자회사이죠. 일론 머스크가 야심차게 세운 우주항공 관련 스페이스X의 로켓, 인공위성 등 발사 모습입니다. 사, 오월달 미사일 한미 사십이 년 만에 미사일 지침을 폐지했죠. 한미 간 불신이 사라졌다는 시그널로 해서 우주항공, 자, 미사일 관련해서 관련 업체들이 주가 상승을 기록했던 관련 기사입니다. 자, 최근에 유력 대권 후보이죠. 이재명 경기지사가 에스엔에스 통해서 우주 강국 대한민국 꿈꾼다라는 우주항공 관련 산업 관련주에 대한 기대를 고무시키고 있습니다. 강하게 움직이는 주가 차트를 형성하는 데 도움을 주고 있죠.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우주선과 시험 비행한다는 세계 일 위 전기차 기업 테슬라의 최고 경영자 일론 머스크가 설립한요, 민간 우주 탐사 기업 스페이스X에 대한 기사이고요. 자, 아마존의 베조스 같은 경우에도 뉴 셰퍼드를 타고 우주로 간다는 이륙과정 생중계 예고하고 있습니다. 이천 년 아마존의 베조스가 설립한 민간 우주업체이죠. 블루 오리진에서 개발한 뉴 셰퍼드 호에 탑승해서요, 칠월 이십일 오전 여덟 시 텍사스 서부 밴월스 북쪽으로 해서 관련해서 베조스가 우주로 간다는 기사입니다. 스페이스X와 블루 오리진의 우주를 향한 도전 때문에 일단 전 세계적으로 우주항공 관련, 자, 미사일 관련, 발사체 관련 업체들의 주가가 관심 내지는 상승하는, 더불어 실적까지 호전되는 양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송영길 여당 대표이죠. 우주항공 티에프 구성 누리호 발사대 방문했다는 자, 기사이고요. 나로 우주센터 내 누리호 발사대를 방문하고 있다. 민주당은 지난주에 우주항공방위산업 태스크포스를 구성해서요, 항공산업 분야 지원책을 자, 세우고 발표한다는 계획입니다. 자, 우주여행 열렸다. 우주주 뚫어볼까라는 기사이고요. 국내외 우주항공주에 투자자 관심이 재조명되고 있습니다. 성장산업임이 분명하죠. 자, 항공우주산업 부문이 본격 궤도에 오르려면 시간과 비용이 필요하지만, 자, 관련 기업들이 부품들이나 생산 쪽에 직접 관여하고 있기 때문에 관련 기업들의 실적 내지는 주가 상승은 당연히 따라오기 마련이겠습니다. 자, 민간우주 관광시대 개막이라는 기사이고요. 뭐 국회의원 같은 경우에도 우주항공 산업 전문 조직 우주청 근거법을 발의했다는 기사입니다. 대한민국 우주항공 관련 회사들의 자, 주가인데요. 인텔리안테크라든지 한화에어로스페이스라든지 켄코아 에어로스페이스, 쎄트렉아이, 에이피위성, 엘아이지 넥스원, 한화시스템 주가들의 모양을 보면 상승세를 보이고 있음을 아실 수가 있겠습니다. 미래 먹거리 우주항공 산업 실적 및 이슈 모멘텀 부각이 되고 있는데요. 이천이십일 년 올해 실적 대폭 호전이 예상되는 기업이죠. 자, 스페이스X라든지 블루오리진 등 선도회사의 리딩으로 해서 항공우주 산업이 부각 중입니다. 자, 글로벌 대세인 우주항공 산업 수요 급증으로 해서요. 부품 및 기술 전방산업 호황과 함께 부품 및 완성체 수요가 대폭발하는 최호황기가 도래 중에 있습니다. 자, 향후 이, 삼 년간 실적 호전은 물론 특히 올해 영업이익이 대폭 호전되는 상황입니다. 자, 방위산업 및 항공기 장비 관련 산업 관련 국내 대장주로요. 이 회사 같은 경우에는 이천이십일 년 실적이 특히 급증이 예상됩니다. 이천이십일 년 이슈 모멘텀과 함께 실적 급증을 전망으로 관련 기업 주가가 연일 상승세인데요. 자, 결론적으로 우주항공 관련 수요 급증에 따른 실적 대폭 호전을 보유한 최대 수혜주는 무엇이 있을까요? 지금 바로 공개합니다. 자, 이제 바로 그 핵심 종목과 자세한 매매 전략 말씀드리겠습니다. 주저하지 마시고 들어오셔서 내용 확인 후에 매매해 주시기 바랍니다.